여러분, 자, 드디어 하도가 일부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회 도장을 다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좀 보여주시죠. 천천히. 지금 보시면은 이제 하도 이 회 한 곳은 이 면이 상당히 하도기가 많이 올라가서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보시면은 아직 완전히 하도가 끝나지는 않았고요. 저쪽엔 지금 하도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이쪽 편은 하도 이 회가 다 된 곳은 저희가 이제 상도를 이제 올릴 거예요. 보시면은 상도는 지금 상도도 똑같습니다. 상도는 똑같이 이 하도와 마찬가지로 어, 경화 주제와 이 경화제가 있고요. 주제와 경화제를 이런 식으로 이거 따가지고 경화제도 따서 상도에 이렇게 잘 부은 다음 경화제를 주제에 잘 넣고 잘 교반을 잘 하셔야 되겠죠? 뭐 교반기를 이용해서 하시면 더 좋고요. 일단 저희가 이제 이런 나무 정, 이런 각목을 사용해서 잘 혼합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적당한 비율로 시너를 희석을 해서 적당한 비율로 시너를 희석을 한 다음 바르시면 돼요. 네, 교반을 잘 하셔야 되겠죠? 한참 동안. 여기 이제 이미 만들어진 상도가 있는데 요거랑 같이 섞어서 섞어서 자, 이제 사용할 준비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이제 롤러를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일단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붓작업을 먼저 했어요, 저희가. 일부 이쪽도 좀 보여주시죠, 여기요. 네, 여기 다 붓작업을 일단 저희가 했고요. 그리고 이제 롤러로 담가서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지금 이제 용제형입니다. 에폭시라이닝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둥그스러운 그런 바켓으로 나오는데, 더 혼합을 해가지고 이 통째로 부어가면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고요. 지금 이거 용제형이니까 롤러로 바르는 타입이에요. 균일하게 잘 바르시면 됩니다. 빠진 데 없이요. 이렇게. 그럼 이제 이렇게 구획을 잘 나눠서 한 뭐 두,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나 해가지고 발라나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도가 완전히 끝이 났고요. 지금 상도를 저희가 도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저쪽에 이제 그 도장하시는 분은 틈새 같은데 그런 데를 소형 로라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쪽은 이제 넓은 면적을 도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측편으로 여기 보시면 현재 에폭시 회색 상도 마감이 지금 다 끝이 난 상태입니다. 이렇게 쭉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지금 이 제가 서 있는 부분이 공장의 한 중앙 정도 되는데 지금 우측면이고요. 우측면 부분 상도 마감이 다 끝이 났고, 그리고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 쭉 보시면 이제 좌측면입니다. 이렇게 좌측면도 이제 도장이 지금 된 상태고요. 쭉 한번 살펴보시죠. 계속해서 한쪽 부분은 또 도장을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지금 이 저 뒤쪽으로는 저희가 하도가 이제 다 완료가 된 상태인데 부분적으로 청소를 다시 한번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상도가 저 끝까지 마무리가 되면 공사가 완료가 되겠죠. 공사가 다 완료가 된 다음 동영상을 저희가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도가 마무리가 되고요. 이제 이 줄눈 부분에 저희가 마스킹 처리를 해서 실리콘, 우레탄 실리콘으로 저희가 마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이 끝나면 모든 공사가 완료가 되고요. 지금 현재 저 앞쪽에서는 마스킹을 붙이고 그리고 우레탄 실리콘을 쏘고 해서 마무리를 짓고 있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체 공정이 실리콘 작업이 끝이 나면 다 완료가 되고요. 한번 쭉 살펴보시죠. 지금 이 작업은 바닥면 소지 작업을 하고 그리고 하도 작업을 이 회를 하고 마지막으로 상도 회색을 올린 그런 바닥면이 되겠습니다. 쭉 한번 보시죠. 예, 용제형이다 보니 아무래도 용제형은 도막의 두께가 두껍게 올라가지가 않기 때문에 바닥면이 에폭시 라이닝을 올린 그런 면보다는 좀 마감도가 그렇게 훌륭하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청소 작업을 한 삼 회 정도 한 것 같고요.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생각보다. 쭉 한번 보시죠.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마무리된 동영상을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공사가 완료가 됐습니다. 저희가 한 구 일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여기 총 면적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천이백여 평 정도 되고요.
어, 하도 저 바탕면 청소를 다 하고, 그리고 하도 작업 이 회, 그리고 퍼티 작업 이 회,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도 일 회 하고 이제 상도 또 부분 터치 좀 했고요. 그렇게 해서 총 이제 구 일에 걸쳐서 전체적인 공사 진행 과정이 끝이 났습니다. 색상은 지금 회색인데요. 좀 반사가 좀 심해서 이 색상이 제대로 이렇게 좀 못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완-, 완전히 완료가 됐고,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좀 보여주시죠. 이렇게 카메라로 쭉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바닥면 보시면은 이 바닥에 잠깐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 바닥 보시면은 지금 요게 신축 줄눈 그 부분인데, 요 부분을 좀 메꿔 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요 부분을 좀 메꿔 달라고 해서 저희가 최종적으로 실, 코킹으로 해서 처리하기로 그 얘기가 돼서 도색을 상도까지 마감한 이후에 마지막으로 바닥에 마스킹 작업을 해서 코킹으로 마감을 쳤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원래는 까맣게 그 라인이 보이겠죠? 그런데 코킹으로 저희가 마감했기 때문에 지금 깔끔하게 이렇게 잘 이제 지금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쭉 한번 보세요. 이렇게 했고, 어, 보통 이제 이런 에폭시 공사 같은 경우는 어, 바닥면 청소를 좀 잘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용제형 같은 경우는 도막의 두께가 좀 얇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 면 정리를 좀 잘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라이닝 같은 경우는 그 미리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뭐 한 삼 밀리미터라든지 오 밀리미터 정도 이제 두께로 올리고는 하는데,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그 두께가 올라가기 때문에 두툼하게 돼서 작업을 해 놓으면은 굉장히 마감도가 뛰어납니다. 근데 이제 용제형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에 좀 비할 바는 못 되고요. 물론 금액의 차이는, 어, 라이닝과 용제형은 상당히 크고요. 어, 이상으로 구 일간에 걸친 에폭시 이 상주 현대파이프 공장 현장이었고요. 어, 저는 페인트마켓 대표 조승환입니다. 감사합니다.